자, 다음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23일 때 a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개식을 구할 필요가 없죠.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만 구하랍니다. 그러면 분배를 하는 과정에서 x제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8x제곱 되겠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 되겠고요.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ax 제곱이 됩니다. 자, 그래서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29 플러스 a가 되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23이어야 된다고 하니까 a는 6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요한 것만 쏙쏙쏙 골라내서 풀어주시면 되는 거지, 전개를 전부 다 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